업비트 오픈 API Key 발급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을 진행하시기 전에 준비사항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업비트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둘째, 핸드폰에 업비트 앱이 설치되어 로그인된 상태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PC나 태블릿 기기에서 브라우저를 통해 업비트에 접속해 주셔야 오픈 API 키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PC에서 zolbo.kr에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세요. zolbo.kr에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세요. 로그인이 완료가 되었다면 현재 주변에 사용 가능한 PC, 태블릿이 있어야 해요 라는 멘트에 체크 표시를 눌러주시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PC에서 업비트에 로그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브라우저에서 업비트를 입력하고 사이트에 들어가신 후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PC에서 업비트에 로그인을 하시려면 QR코드를 통해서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QR코드를 통해서 로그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업비트 앱에서 하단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고요. 더보기 화면에서 상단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네모 이모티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메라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 카메라를 PC에 QR코드를 비춰주세요. 자동으로 숫자 3개가 보이는 화면으로 넘어갈 겁니다. PC 화면에 보이는 숫자를 선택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업비트 로그인이 완료가 됩니다. QR코드 로그인 선택을 해주시고 QR코드가 나오면 업비트 앱을 실행시켜서 QR코드를 찍고 로그인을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My Page로 이동해야 합니다. 화면 상단에 사람 모양 이모티콘이 있습니다. 이 이모티콘을 누르면 My Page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My Page의 상단에 Open API 관리라는 파란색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Open API Key 발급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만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권한 설정과 IP 주소 등록. 권한 설정은 총 5가지 권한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7가지 권한 중 출금하기와 입금하기를 제외한 5가지 권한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자산조회, 주문조회, 주문하기, 출금조회, 입금조회. 다음으로 IP 주소를 등록해 주셔야 하는데요. zolbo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IP 주소를 확인하시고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복사된 IP 주소를 다시 업비트 브라우저에서 입력을 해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체크해 주신 뒤 Open API Key 발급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이 채널 인증 진행이 완료되면 Open API Key 발급이 완료되었다라는 말이 뜨고 access key와 secret key를 각각 zolbo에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Access key를 먼저 입력해주기 위해 access key의 복사 버튼을 누른 뒤 access key 복사가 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문구를 확인하시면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secret key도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 secret key 복사가 되었습니다. 확인을 해주신 뒤 zolbo 화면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등록하기를 눌러주시고 API 키에 문제가 없다면 다음과 같이 zolbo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